아, 할라 벌려! 할라야! 할라야 벌려! 옳지! 할라 벌려! 옳지 옳지! 벌려! 할라 벌려! 옳지! 벌려 일로와! 일로와! 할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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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벌려! 할라 할라! <coughs> 할라 일로와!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할라 일로와! 아, 할라 일로와! 옳지! 새끼들아. 아우. 야, 이 새끼야. 아주 물에 퐁당 빠질 거야. 물에 퐁당 빠졌어. 할라! 아이고, 못 살겠다. 10년 감았어요. 10년 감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사람 냄새나는 팔천사입니다. 아지하고 할라가 그날 산책을 나갔다가 가출을 하고 행방불명이 된 후 아지는 한 3시간 정도 있다 찾았고 물에 빠진 모습으로 들어왔습니다, 집을. 하지만 할라는 아무데도 없었고 아지가 할라 있는 곳으로 저희들을 안내를 하더군요. 할라 어디 있어? 이래가니까 쫄래쫄래 가는데 풀숲에서 짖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길을 빠져나올 수가 없었던 거죠. 그때 목청을 높여서 할라를 불렀고 얼마나 애가 타는지 다행히 아지의 도움으로 무사히 할라를 구출할 수 있었습니다. 아지하고 할라를 그날 찾고 난 다음에 얼마나 진짜 가슴을 조아리고 했는지 진짜 상상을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아이들이 저한테는 소중한 존재였고 지금 또 이렇게 이 많은 아이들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절대 아이들 버리지 말고 사랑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상은 사람 냄새나는 팔천사였습니다. 구독과 추천으로 함께 해주시면 이 아이들 감동적인 이야기, 재미난 이야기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